치킨이 가장 뭐 시그니처 메뉴인데 치킨이 사실 제일 쉬운 것 같아요. 주문 들어오면은 시간이 약간 뭐 한 10분 뭐 이렇게 걸리고 조리 시간이 걸리긴 해도 우선 조리가 너무 간단하고, 그리고 치킨 들어와서 손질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손님상에 낼 때까지 그 과정이 너무 간단해서 그게 우선 제일 좋은 것 같고요. 사실 소주가 있고 그러다 보면 국물 종류도 있어야 되고 뭐 손님이 원하는 뭐 다른 거 뭐 이것저것 구색을 맞춰야 되는데, 생활맥주 같은 경우는 딱 확고하게 이제 수제맥주라는 컨셉으로 가다 보니까 안주 자체가 어떻게 보면 라인업도 단순하고, 근데 중간중간 한 번씩 콜라보를 하니까 또 약간 또 새로운 그런 또 이벤트 같은 느낌도 있고, 발주를 넣어서 물건을 받아가지고 뭐 손질을 하고 손님상에 내기까지가 그 과정이 너무 좀 저희 식당에서 이제 이건 너무 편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게 우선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항상 일관적인 맛을 낼 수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고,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